아, 이거 씨 가입했다가 죽었네.
아, 아버지 팩트 꺼야 되는데 씨발.
아, 나 아군 이펙트 안 껐구나. 어쩐지 이렇게 존나 심하더라.
아, 그러네. 나도 안 껐네.
이거 바로 꺼야 되는 거니까 우리가 밀리고 있나 본데.
끄기가 너무 힘들어.
6,000턴짜리 지고 있다.
지고 있잖아. 우리 이거 집중해서 해보자.
밀고
우리 핑 찍어서 모여서 한번 해보자.
얘들아, 오른쪽으로 확 돌아서 오른쪽 밀자 그냥. 다 모여.
아니, 이거 입구에서 싸우지 말고 입구 거기 좁은 데서.
오른쪽 다 모여, 다 모여. 여기서 밀게.
우리가 역전했어.
이거 라인이 계속 밀리고 있어. 오른쪽도 밀리고 있어, 씨발.
저 가운데 입구 쪽에 존나 쏴봐. 입구에 존나 몰려있잖아 지금.
확인, 확인, 확인. 우리 쪽, 우리 오른쪽에서 너무 들어가지 말고 우리 쪽 나온 애들만 보자. 입구로 나온 애들.
나오는 애들
하나도 못 붙이고 있는 거거든 이거.
맞아.
저 위에 있는 애들 잡았어.
쟤들을 저 좁은 데 말고 그냥 끌어내야 돼 이거. 어차피 분산했어.
돌아가지고 뒤에 오는 초록이들 자르던가 뭐.
아니, 어차피 초록이들 저 안에서 부활해. 입구 앞으로 계속 나오잖아 이거.
쟤네만 먹어도 근데 될 것 같은데 점수를.
이거 진짜 존나 존나 달달해. 입구 앞으로 계속 나와서
그냥 나오는 거 먹으면 되겠는데?
그냥 우리 쪽으로 그냥 가운데 진지 밀지 말고 저기 나오는 것만 계속 먹자. 얘 계속 뛰쳐 나오거든.
계속 잘라줘 저거.
막대기 올라가는 갤럭시 좀 빨라봐.
막대기, 아 저기.
현섭이.
저기 속박탄 존나 던졌어.
현섭이 내가 그냥 바로 끌어내려버려.
투쟁이 다시 쭉 밀린다, 쭉 밀린다. 얘네 다 뒷걸음질 중.
들어가자 이제.
나팅이 나무 위에.
들어.
나무가 달달해, 달달해 나무위가.
야, 이거
할게요, 힘줄게. 나 CC 걸려 못 줬다, 미안.
상대 마가키 머리 위에 못하냐?
원한이 이기고 있어.
거평 37대 40으로 지고 있대, 거평은. 근데 우리 거, 아니, 우리 거만 이기면 확실하게 이기면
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?
우리만 이기면 끝나.
끝나.
우리만 이기면 되는데 이겨.
점이 아니라 무조건 이겨?
무조건 이겨, 무조건 이겨. 딴 데 갈 필요.
야, 왼쪽 봐, 왼쪽, 왼쪽, 왼쪽.
왼쪽 투쟁 애들 막 존나 많이 나왔다, 존나 많이 나왔다.
우리 좀 더 넓게 퍼져, 왼쪽.
하긴 나 왼쪽 아래쪽 내려갈게.
역으로 더 둘러싸버려, 투쟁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잘한다, 잘한다.
왼쪽에서 살짝 이쪽 애들 많거든.
오케이, 오케이.
다 들어간다 지금. 입구까지만 몰아내고
다시, 다시 뒤로, 다시 뒤로. 너무 들어갔다, 너무 들어갔다. 살짝 빠져.
빠져, 빠져.
아야, 나오는 거 다 갈아버려 우선. 여기서 못 뛰다가 나가겠다.
야, 화분이 한번 돌면 거기 다 회색되는데?
그러니까 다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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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멍 뚫린 날 블랙홀이야, 블랙홀 저기. 회전격이 저기 없어가지고, 아니 회전격이 그 분산이 없어가지고.
맞아, 그냥 야,
야, 얘네 오른쪽 좀 많이 나왔다.
오른쪽, 왼쪽은 거의 다 정리됐거든?
뒷라인이 갤럭시 투수한테 좀 많이 끌리고 있거든, 초록이들. 핑 한번 찍을게.
아, 걔도 뒤로 돌았어?
끝에 있는 사람도 와갖고 이거 정리 좀.
하긴, 하긴, 하긴.
아니, 저 가운데 진지 부시지 말라고.
아, 우리가 안 부셔도 뭐.
아니, 아까 머시벨돈이 가운데서 존나 비비고 있던데 보니까?
이거 뭐 초록이가 부술걸?
아, 비비는 게 아니라 상대방인데 쏘는데 속박탄이야 터진 것 같은데?
아니, 니 한가운데 들어갔어.
아니, 나는 저거 코에게 끌려간 거야. 나 저 나무까지 위에 있었어 원래.
밀고 온다.
코에게 존나 끌려가 저거. 저 위에 있으면.
저 메랄드 저 새끼 계속 끌기만 해. 씨, 아무도 안 하고.
뒤에 갤럭시 다 정리됐거든 지금?
어차피 금방 끝나거든 이거.
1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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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사.
30% 차이, 30% 차이.
가운데 저 거니까 또 나온다.
아, 씨발,
10분 차이네?
아, 씨발, 나 3만 정도 못 쳤는데?
못 쳤다고?
야, 너 아니야?
아니, 나 8만 9만 점인데?
나 마가키 마가키 공장
이거 가운데 벌 삐진데 이거 먹으면 끝나겠다.
야, 진지로.
오른쪽 갤럭시 많아.
오른쪽,
오른쪽
오케이, 오른쪽으로 갈게. 왼쪽에는 얘네 그냥 초록이들 같아.
왔는데도 달려버리네.
갤럭시 투쟁 노예 얘네 온 거 같아.
다시 한번 있는 쪽에 애들 좀 많아. 오른쪽 개사기네. 들어가서
끝나겠는데.
끝난 거 같아. 99%? 700점 남았다. 한 4kill 하면 끝나. 나이스.
고생 고생. 나이스.